안녕하세요. 저는 건강을 지켜주기 위해서 트레이너로 활동하는 청담박선생인데, 요즘 잠을 많이 못 자가지고 지인 소개로 여기 왔습니다. 왔는데 쭉 둘러보고 누워보고 만져보고 해보니까 마음에 드는 게 딱 두 가지가 있는데, 일단은 맞춤 제작이 일단은 첫 번째 가능하다는 거, 그리고 일반 그냥 기본 매트리스 브랜드보다는 가격이 훨씬 저렴하다는 거, 이 두 가지 때문에 일단은 오게 됐습니다. 왔는데 좋네요. 되게 좋고 거기에 맞춰서 이제 저희가 고른 매트리스가 프리모라는 매트리스인데, 제가 추천을 꼭 하고 싶은 이유는 금액보다도 일단은 어쨌든 매트리스가 한번 소비를 하면은 뭐 길게는 10년, 짧게는 5년 이렇게 오랫동안 쓰기 때문에 한 번은 맞추실 때 조금 좋은 거 맞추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, 그리고 이제 제가 또 건강을 또 책임지는 사람이다 보니까 이런 수면에 굉장히 예민합니다. 그래서 수면이 잘 이루어지면은 이제 생산적인 일에 있어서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다라는 것도 연구 결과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잠을 잘 취하기 위해서 좋은 매트리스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에 이용을 하시는 게 좋은 방법 아닐까 싶어요. 그게 이제 저는 이제 슬립웨이로 왔던 거고, 아무튼 슬립웨이에서 매트리스 한번 사보세요. 후회는 안 하실 것 같아요. 네. 아.